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엄마, 우리 이모, 우리 언니들을 위해 준비한 진짜 쉬운 콜라겐 이야기예요. 엄마가 물어보셨어요. 콜라겐 먹으면 진짜 피부 탱탱해져? 대답은요. 응, 근데 조건이 있어. 자, 이제 하나씩 풀어볼게요. 콜라겐이 뭐냐면요. 콜라겐은 우리 피부를 지탱해주는 탄력줄 같은 거예요. 근데 나이가 들면 이 줄이 점점 끊어지고 약해져요. 그래서 피부가 축 처지고 주름이 생기는 거죠. 콜라겐 먹으면 피부에 바로 효과 있을까? 콜라겐은 먹으면 우리 몸속에서 아미노산이라는 아주 작은 조각으로 쪼개져요. 쪼개진 걸 우리 몸이 다시 콜라겐처럼 재조립하는데 문제는 어디에 쓸지는 몸 마음이야. 피부에 갈 수도 있지만 관절이나 뼈 다른 곳에 먼저 써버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콜라겐을 먹는다고 무조건 피부가 쫙쫙 펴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꾸준히 먹으면 몸속에 콜라겐 재료가 많아져서 피부까지 쓸 수 있는 여유가 생긴다는 거죠. 그럼 어떤 콜라겐을 먹어야 해? 여기서 포인트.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라고 써있는 걸 고르세요. 분자 크기가 작아야 흡수가 잘 돼요. 하루에 2000에서 3000mg 정도 먹으면 좋아요. 그래서 콜라겐 고를 때 제품 설명에 저분자 콜라겐 펩타이드 1000달톤 이하, 흡수율이 높은 초저분자 콜라겐, 이런 문구가 있으면 진짜 좋은 거예요. 엄지가 한 줄로 요약해 줄게요. 먹는 콜라겐은 1000달톤 이하일수록 흡수율이 좋다. 콜라겐만 먹으면 될까? 아니요. 콜라겐이 피부까지 가려면 도와주는 친구들도 필요해요. 비타민C가 콜라겐 합성을 도와줘요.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같이 보습 성분도 함께 있으면 더 좋아요. 정리할게요. 엄마, 콜라겐 먹으면 피부가 탱탱해질 수 있어요. 근데 꾸준히 먹어야 하고 좋은 제품 고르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비타민C도 같이 챙겨야 해요. 우리가 콜라겐을 먹는 이유는 완벽한 탱탱함이 아니라 조금 더 건강하고 조금 더 환하게 웃기 위해서니까요. 우리 엄마들도 우리도 매일매일 예뻐집시다. 이상 엄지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